딕펑스의 무대 잘 만나봤습니다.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? 자, 즐거우시면 더 소리를 질러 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앵콜 불러주셔서 한 5분 정도 더 놀다 갈 수 있게 됐네요. 네. 이렇게 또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근데 목포가 확실히 서울보다 덥네요. 그죠? 제가 원래 땀이 잘 안 나는 체질인데 땀이 나요. 아무튼 저희가 여기 와서 즐거운 추억 안고 간 만큼 여러분들도 즐거운 기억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뭐 했다고요? 제가 이게 옷이 여기 앞에만 있는 거예요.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. 올 수가 없어요. 진짜 큰일 나요. 진짜로. 다음 곡은요. <laughs> 안 돼. 다음 곡은요. 저 산울림 선배님들의 커버곡 하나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용히 하세요. 산울림 선배님들의 곡 중에 내가 고백을 하면 깜짝 놀랄 거야 라는, 아마 놀랄 거야. 뭐 하여튼 그런 곡이 있는데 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또 중간에 떼창을 유도할 거예요. 그때 재밌게 따라해 주시는 분 죽을 때까지 기억할게요. 네. 다음 곡! 앵콜곡 내가 고백을 하면 깜짝 놀랄 거야 들려드리고 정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!
건반 좀 열어주세요.
건반이요?
<laughs>
이거 뭐야? <laughs>
왜 건반이 소리가 나나요?
오케이.